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스쿨 랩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빅텝스 독해의 저자 이용재입니다. 뉴텝스 데뷔를 위해 정말 심혈을 기울여 만든 빅텝스 독해, 그 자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책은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디자인 또한 중요하죠. 빅텝스 독해의 디자인은 이 텝스 수험생들로 하여금 왠지 공부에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디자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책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먼저 시원스쿨 랩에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한 끝에 가장 이상적이라고 판단되는 독해의 학습 과정을 책에 그대로 담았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출제 기관의 출제 원리를 정확하게 분석한 기출 분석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립니다. 이러한 자료를 토대로 실제 시험 문제를 경험할 수 있는 기출 맛보기를 여러분들에게 그 다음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문제들이 하나의 유형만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실제 출제되는 다양한 유형들을 정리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시험 문제를 그대로 반영한 기출 checkup 테스트를 통해서 독해의 완성도를 높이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책들과 빅텝스 독해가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부분은 아마도 기출 빅데이터를 반영했다는 점일 텐데요. 모든 문항마다 실제 출제되는 문제들의 빈도와 중요도를 반영시킴으로써 가장 현실적인 텝스 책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실제 문제를 풀다 보면 정답을 맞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왜 오답이 되는지에 대한 논리적인 근거 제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 빅텝스 독해에서는요, 정답뿐만 아니라 오답의 구별 능력까지 여러분들이 기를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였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해를 하다 보면 사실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어휘잖아요. 바로 그래서 독해를 할 때 필요한 어휘는 온라인을 통해서 가장 최빈출 어휘로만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은 아닙니다. 도서 내에 있는 쿠폰을 이용하시면 실전 2회분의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무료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저자인 제가 책의 내용을 그대로 담은 빅텝스 독해 강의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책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샘플 강의와 가이드 영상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텝스 독해 때문에 고민이셨습니까? 빅텝스 독해가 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